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대전 갑천지구 호수공원 조성사업이 급물살을 타게 됐습니다. 시민들의 의견을 반영해 합의된 계획안이 환경부의 최종 승인을 받았습니다. 갑천 일, 이 블록 아파트 분양도 칠, 팔월쯤에는 가능할 전망입니다. 장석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수년 동안 지지부진했던 도안 갑천지구 친수구역 조성사업. 민관협의체 회의를 통해 삼천여 건의 의견이 반영된 계획 변경안이 결국 환경부의 심의를 통과해 사업에 박차를 가하게 됐습니다. 친수구역 내 논체험장과 정원사 체험장, 캠핑장은 생태 학습 공간과 테마 놀이터 등으로 바뀌고 테니스장, 족구장 등은 체력 마당으로 재구성됐습니다. 최종적으로는 녹지지구와 호수 면적도 각각 팔천칠백여 제곱미터, 육천백여 제곱미터씩 증가합니다. 대전시는 갑천지구 생태호수공원을 이천이십이 년 안에는 완공시켜 일반 시민들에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변경안 승인에 따라 아파트 건설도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일 블록의 경우 아파트의 주출입구는 도안동로에 연접해 신설돼 교통 편의성이 높아집니다. 이 블록은 평형대 조정안이 승인됐습니다. 아파트는 당초 팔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중대형 구백이십팔 가구 공급에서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사백칠십사 가구, 육십에서 팔십오 제곱미터 사백팔십 가구로 조정됐습니다. 일, 이 블록 사이 초등학교 부지가 블록형 단독주택용지로 바뀌고 삼, 사 블록 사이 유치원도 폐지돼 초등학교 내 공립 어린이집으로 통합됩니다.
환경부로부터 실시계획 승인 변경을 무난히 통과를 해서 지금까지 가장 그 큰 문제였는데 그, 그래서 이 도안 호수공원 조성 사업에 그 박차를 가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았습니다.
시민들의 가장 큰 관심인 갑천 일 블록 분양 시기는 칠, 팔월로 예상되며 교통영향평가와 건축 심의, 사업계획 승인 등을 거쳐 진행될 예정입니다. 갑천 이 블록의 경우 내년 상반기 분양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대전시는 그동안 사업이 상당 기간 늦어진 만큼 속도감 있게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TJB 장석영입니다.